안녕하십니까. 어, 지난 시간에는 어, 셀러 대 바이어로서의 직접적인 거래, 즉 본인 대 본인의 거래라고 합니다만은 이와 같은 본인 대 본인의 거래를 중심으로 한 거래 제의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와 같은 셀러와 바이어의 직접 거래 이외의 대리점을 통한 거래 방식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리점에는 일반적으로 셀링 에이전트라는 판매 대리점과 어, 매입 대리점인 바잉 에이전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동상 이와 같이 판매 대리점이냐 매입 대리점이냐는 의미 그대로 어, 셀링 에이전트라고 할 경우에는 외국의 생산자나 또는 수출상을 위하여. 그들의 계산과 위험 부담 하에 상품을 수입하여 자국에서 판매하고 그 대가로서 판매 수수료를 취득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반면에 바잉 대리점은 그 반대되는 개념이라고 볼수 있겠죠. 그래서 이와 같은 판매 대리점을 제의할 때의 내용은 주로 대리점을 소위 제의하는 동기라든지 또는 어, 대리점을 제의하는 회사의 경험이나 판매망, 판매 실적, 뭐 대리점 실적, 어, 신청, 그다음에 몇논말 등등해서 주로 어, 모델레터들이 지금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먼저 여기서는 간단하게 독점 판매 대리점을 제의하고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회신이 오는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When I h a p p e n to step in at A department store here. Recently, I saw your electric ovens of excellent quality and modern design, which appealed greatly to me. As a leading importing house with many years' experience in this trade, we have an extensive we have an extensive sales network and a thorough knowledge of this domestic market. We are sure that your products would have a good sale here. and are ready to do business with you on a consignment basis if your prices and terms are favorable. We are also interested in a sole agent for your f i r m and should like to know if you have a particular agent now in the country. We are looking forward to your reply. 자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When I happen to step Step, in은 어디 step in, step in, step in, step in, step in, step in, e in, s p in, s p e p n e p in, s e p in, s p e p n t e p in, step i t e p in, step in, s e p n p in, s e p n e p t e n step in, s t e step in, s t e e p in, t e step n t e p s t e r e p e p e p in, step in, step in, s e p in, step in, step in, t e p in, step e p in, step in, step in, s t e 에 in, step in, step in, step in, s t e 디파트먼트 스토어에 떨렸을 때, I saw 나는 보았다죠. 무엇을? Your electric ovens. 자, 귀사의 일렉트릭 오븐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일렉트릭 오븐 어떠한 것이냐 하니까 뒤에 이제 동격의 오븐 나오죠. Excellent quality. 자, 아주 우수한 품질과 And the modern design. 그리고 아주 현대적인 디자인. Which appealed? e a t l y to m e a w h i c p a p p e a l Appealed. a p p e 다뭐 e d Appealed. a p p 다나 l e d a p p e a l 게 d Appeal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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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p p e a 그런 그 소위 그 흥미를 준뭐 소위 일렉트릭 오메이 c 앞에 이 위치는 어떤 i c 얘기 s 느냐엑 t 런트 그레이트리 엑 t i 런트 o r 티앤더 모던 x c e l l e n t quality and modern design. Electric oven. So, t 그의 나의 마음에 a p p e a l 흥미 g r e a t l 그와 같은 일렉트릭 음, 오븐을 보았다 어디에서 어, 여기에 있는 백화점에서 우연히 들려서 봤다 이 말이죠 자 as a leading importing house with many years experience in this trade 자 as는 이유죠 뭡니까 a leading importing house 어, 아주 일류의 수입업자 하우스는 집으로 회사가 만든다 그랬죠 바로 회사 바로 이와 같은 firm이나 컴퍼니와 같은 회사하고 동 같은 의미로 서 many years experience 여러 해 아주 오랫동안의 경험을 지닌. 여러 해 경험을 지닌 어 leading import e house. 즉 아주 일류의 수입 회사이기 때문에 어디에서? in this trade죠. 바로 이와 같은 업종에서. 이와 같은 업종에서 여러 해의 경험을 지닌 아주 인류의 수입업자이기 때문에, 아 수입업자로 자격으로 해야 되는 수입업자로서, we have an extensive sales network. 자, 우리는 아주 광범위한 sales network. 판매망이죠. 광범위한 판매망과, and 그리고 뭐. 어스루가 아니죠. 스러, 쓰러, 스러리하는거 완벽하게 스러는 정통한 뭐 이런 의미로서 완벽한 어 스러 날리지 오브 디스 도메스틱 마켓. 자, 이 도메스틱 마켓 국내 시장이죠. 음 바로 이 국내 시장에서의 뭐어 스러 날리지와 그리고 또 어, 광범위한 세일즈 네트워크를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뭐유로 봐도 되고 자격으로 봐도 되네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업종에서의 아주 수년 동안 오랫동안의 경험을 가진 수출업자이기 때문 아 수입업자이기 때문에 어떤 수입업자 어, 리딩 임포팅 인류의 수입업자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국내 시장에서 광범위한 셀즈 네트워크 네트워크와 그리고 뭐 썰어 날리지 아주 완벽한 뭐 정보이 때는 어, 이난리지가 지식이라기보다는 정보라고 봐야 되겠죠. 인포메이션으로서의 어떤 의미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we are sure that. 그래서 이제 우리는 대 h a t 를 확신한다죠. we are sure that. that절이 안 나오면은 of구가 나와야 되니까 우리는 무엇을 확신한다는 겁니까? Your product would have a good sale here. 자 귀사의 그 제품이 have a good sale자 아주 좋은 그죠 아주 좋은 판매를 가질 것이다. 다시 말하면 잘 팔릴 것이라는 것이죠. 여기에서 귀사의 제품이 아주 좋은 판매를 가질 것이다. 다시 말하면 여기에서 잘 팔릴 것이라고 우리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뭐. we are ready to do you. 자 we are ready to do 자 우리는 기꺼이 두 비즈니스도요 당신과 거래할 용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두 비즈니스 위더 누구 누구와 거래를 하다. 자, 누 당신과 거래를 할 기꺼이 거래를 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be ready to be prepared to 똑같죠. 뭐 두야 할 준비가 되어 있다. 어떤 당신과의 어떤 거래를 할 준비가 되었냐면 On a consignment basis 자, 여기서 나오는 On a consignment basis 이거 우리가 보통 위탁 판매라고 해서 다시 말하면 수출업자의 부탁을 받아서 자기들이 판매하는 방식 그냥 간단하게는 On consignment, consignment. On consignment 해도 관계없는데 여기서는 On 컨 consignment basis, 위탁 판매 형식이라고 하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 당신의 가격과 조건이 favorable 하다면, 당신의 그 가격과 조건이 유리하다면, 좋다면, 뭐와 무슨 조건으로, 위탁 판매 조건으로 당신과 기꺼이 거래를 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We are a l l interested in a sole agency for your firm. 자, 우리는 또한 be interested in 자주 나오죠. 관심이 있다. 어디에? a sole agency 단독 대리점이죠. 소위만 단독 대리점에 소위 관심이 있다. For your firm, 이 firm도 앞에서 나왔던 house와 마찬가지로 회사의 의미죠. 귀사를 위한 거, 이 귀사에 대한 단독 대리점에 관심이 있습니다. And 그리고 Should like to know if 자, If 이하에 관해서 우리는 알고 싶습니다. 뭐입니까 You have a particular agent now in the country. 당신이 A particular agent 그 특별한 대리인을 가지고 있는지 In the country 자이 나라에서죠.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에서 당신이 특별한 대리인을 가지고 있는지도 알고 싶습니다. We are looking forward to your reply. 자, 우리는 귀사의 답장을 고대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지금 Brown Company Limited가 누가 앞으로, 동트라 International Corporation 앞으로, 자기들의 어 소위 위탁 판매 방식의 일종의 이제 수입 대리점, 독점 수입 대리점을 희망한다는 사안을 보냈는데 자 여기에 대해서 어떤 답장이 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그앞 사안에 대해서 이제 어 동트라 인터내셔널 코퍼레이션이 브라운 앤드 컴퍼니 리미티드 앞으로 어떻게 회신이 되어있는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젠틀맨, 자 젠틀맨 여기는 MEN입니다. 아 정확하게. thank you very much for your letter of february 22nd. and we are glad to hear that you find our electric oven satisfactory and that there is room for sales expansion in your country. we have up to now received applications from some firms in your country who are interested in a sole agency for us, but have not yet decided about an agency. for we think we should make up our mind to grant a sole agency, By d o i n g b u s i n e s s o n c e a s p r i n c i p a l s for t h e t i m e b e i n g w e a r e p l e a s e d t o s e n d you our e x p o r t c a t a l o g u e t o g e t h e r w i t h t h e full d e t a i l s of t h e t e r m s of b u s i n e s s w e s h o u l d a p p r e c i a t e your p r o p o s a l t h a n k you v e r y m u c h 뭐에 대해서 감사드린다? 귀사의 2월 22일자 서신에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and 감사 e n and then, 2 n and then, a e and t h e 뭐? a e a r e g a t h a t h h a t 자, 우리는 that e a r 를 들었다죠. 그냥 그냥 들은 것이 아니고 아주 즐겁게 들었다. 기꺼이 들었다. that e a r 는 뭡니까? you find our electric oven satisfactory자. 우리 아이 그 일렉트릭 오븐이 만족할 만하다. 그 만족할 만한 우리 아이 그 일렉트릭 오븐을 당신이 보았다는 것을 들었고 and that이자 that, that that 같이 걸리죠. here에. 자, 우리는 기꺼이 들었다. 뭐 데드 하나, 그다음에 데 투. 뭐, there is room for sales expansion in your country. 귀국에서, 그 당신네 국가에서 이 룸이라는 것은 어떤 어떤 여지가 있다는 것이죠. there is a room 무슨 여지가 있다는 겁니까? 귀국에서, 당신 국가에서 판매 확장의 여지가 있다는 것을 여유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당신이 우리의 그 아주 오븐이 만족할만하다는 것을 알았다는 것을 들었고 또뭐 어 귀국에서 어 판매 확장의 여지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투혈 들었습니다. 자, we have up to now. 자, up to now는 지금까지니까 현재 완료가 돼 버리죠. we have received application. 자, 우리는 받았. 다 무엇을 신청서를 누구로부터? From some firms in your country죠. 귀국에 있는 몇몇 회사로부터 신청서를 지금까지 받았습니다. 그런데 여기 후는 누구? 바로 앞에 나오는 some firms in your country를 받는다고 보면 되겠죠. 그러니까 a sole agency for us. 자, 우리를 위한 단독 대리점에 관심이 있는 그죠. 단독 대리점에 관심이 있는 기국에 있는 몇몇 회사로부터 신청서를 받았습니다. but 자 그러나 자 그러나 항상 이 문장에서 이제 but이 중요하죠. 그러나 have not yet decided. 아직까지 결정하지 못했습니다. 뭐에 관해서? about an agency. 대리점에 관해서 아직까지 결정하지 못했습니다. 포자이 이유죠 왜냐하면은 we think 우리는 싱크 생각한다죠 여기 보면 계속 대시 생략돼 있다 볼수 있겠죠 우리는 생각하기 때문이다 이하에 대디아에 뭐라고 생각하냐니까 we should make up our mind 자 make up one's mind 자주 나오는 관용구죠 make up one's mind 해가지고 뭐 마음을 정하다 결정하다 뭐 이런 의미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러나 우리는 make up one's mind to grand 자 grant는 허용하다니까 무엇을 허용하다는 것입니까? a sole agency 자 단독 대리점을 허용하기로 우리는 어, 결정한다. 계속 보겠습니다. 뭐함에 의해서? by doing business 자무로을 거래한다는 것입니까? once as principal 일단 as principal자 앞에서 우리가 principal to principal 이걸 본인대 본인의 거래라 그랬죠. 그런데 지금 여기서는 어, 에이전트를 앞에서 희망하기 때문에 그 에이전트를 지금자 금방 줄수 없는 이유를 지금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 보면 뒤에서부터 once 일단 as principal이니까 본인으로서 그러니까 즉 수출업자와 수입업자로서. by doing business, 거래함에 의해서, 그죠? 거래함에 의해서, a sole agency, 단독 대리점을 허용하는 것을 결정한다고 우리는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자, for는 because의 의미라고 그랬죠. 왜냐하면 우리는, 자, 여기 지금 뭐, 됐거나 관계 대명사가 생략되어 있다고 그랬죠. 왜냐하면 우리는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무엇을? 데디아의 사실이라고 생각해. 이 데디아는 뭐냐 하니까 일단 뭐로서 본인으로서 거래함에 의해서 어 소울 에이전스를그 단독 대리점을 허용할 것을 허용할 것을 결정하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니까 앞에서 자기들은 어 소위 단독 대리점을 희망한다고 지금 편지를 보내왔는데. 지금 여기서는 무엇을 이야기 하고 있습니까 귀국에 있는 몇몇 소위 우리를 위한 어떤 단독 대리점을 희망하는 몇몇 회사가 업신청서를 갖다가 보내 왔고 우리는 받았는데 그러나 우리는 아직도 그 단독 대리점에 대한 것을 결정하지 못했다 그 이유가 돼 for 에 나오고 있죠 because 자, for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이다 어떻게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 principle로서 그러니까 어, 직접적인 셀러와 바이어로서의 어떤 거래를 함으로써 그 소울 에이전스를 허용할, 것이러, 허용할 것인지를 결정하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자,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제 일단은 앞페이그 대리점 제의에 대해서 완곡한 거절을 하면서 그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무조건 안 된다가 아니라 아, 일단은 우리가 프린스플, 프린, 투 프린스플로서의 거래를 해보고 결정을 하겠다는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for the time being, we a r t h e t i m e be i n g 은 당분간이죠. 당분간 w e a r e pleased to 자, 뭐, be p l a d to be pleased to be pleased to be pleased t s e d to be pleased to be pleased to be pleased to be e a o be p e a o b p to b a to a t l a o be p l e a s o be p l e a s 소위 캐틀로그죠 수출용 상품 목록을 뭐와 함께 뭐두 개도 없어도 되죠 그냥 위드 해도 되는데 t 개 i 위드 풀 디테일즈 오브 더 k i n 오브 비 o 니스 the full details of the terms of business. The terms of business are the same as the terms of b u s i l l We should appreciate your proposal. 자, 우리는 should appreciate, 직접적으로 감사하다고 했죠? 뭐에 대해서? Your proposal. 기사의 proposal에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자, 이렇게 하면서, 앞선에 대해서, 단독 어, 그 대리점, a sole agency에 대한 음, 것을 황곡하게 거절하면서, 일단, 뭐로써, p r i n c i p a l to p r i n c i p a l 로 거래해보자는, 어, 그와 같은 회신을 보내는 과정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서 어, 거래제에 대한 것을 마치고 다음 주차 학습 시간에는 이어서 크레딧 인콰이어리 즉 신용조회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